네, 다들 건강하셨죠? 어, 지난주에는 그 육 장, 히브리서 육 장을 어, 말씀을 드렸고, 일 절, 이 절에 보면 도의 초보를 떠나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장의 내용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우리가 믿음에서 성장해 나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칠 장은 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인데 누가 임명한 대제사장이냐? 하나님께서 임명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구조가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그리스도 예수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그는 아론의 제사장들보다도 훨씬 뛰어나신 그런 대제사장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영적인, 그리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히브리서 칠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핀 자라. 이 절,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다. 삼 절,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은 일 절에서 지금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것은 어, 창세기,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일 절의 말씀인데, 저자는 히브리서 기, 기자는 멜기세덱에 대해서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멜기세덱은 멜기세덱은 살렘왕이라는 것입니다. 살렘왕이고 의의 왕이고 평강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은 살렘왕, 의왕, 이제 평강의 왕이라고도 나와 있죠. 평강의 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살렘왕, 의의 왕, 평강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결론은 이게 뭐냐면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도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의 반차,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제사장, 대제사장의 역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은 인간이 아닌 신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신이죠. 예. 그래서 말씀하고 있고요. 사 절에서 십 절까지는 멜기세덱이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보다 우월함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육 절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어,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칠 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내용이 좀 알 것도 같은데 이, 내용은 이해를 하는데 이 단어 단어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멜기세덱, 멜기세덱은 이 멜기세덱은 뭐냐면 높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높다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영역이 아닌 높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역이라는 것이죠. 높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 아브라함도 그에게 그에게 십분의 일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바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조상, 그 유명하고 너희들이 존경하고 위대하게 생각하는 그 아브라함도 멜기세덱에 십분의 일을 바친 것처럼 위대하신 그런 어떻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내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끝절에 보면 멜기세덱은 산다고 증거를 얻는 자로서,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로서 십일조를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삼 절에서 언급한 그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라고 말씀한 거예요. 영원히 살아있는 그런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동일한 의미, 의미의 표현입니다. 성경은 멜기세덱의 죽음을 기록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자는 이런 멜기세덱과 죽을 수밖에 없는 레위 계통의 제사장, 일반 어, 제사장들과 비교를 하면서 멜기세덱이 레위 계통의 제사장보다 훨씬 더 우월한 제사장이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은 누굽니까? 이 멜기세덱을 예표하는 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을 따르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 또 여기는 죽은 자들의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느니라. 구 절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십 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내용이 좀 읽는데 좀, 좀 어렵습니다. 근데 그래서 저도 좀 이렇게 어, 연구를 좀 많이 했는데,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혈통과 인간의 전통과 모세가 나는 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을 통해서 어, 만들어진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간으로서 십일조를 백성에게서 레위 계통은 받았는데 멜기세덱은 영원히 죽지 않는 자로서 십일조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레위는 백성들로부터 십일조를 받는 자지만 멜기세덱은 어떻습니까? 그런 십일조를 받고 먹고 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어렵나요? 그래서 여기서 산다고 얻은 자는 이제 아까 그 설명이 미리, 미리 했네요. 어, 그 아까 제, 저, 이렇게 제가 좀 바꿨는데, 바꿔 설명드렸는데 이해는 하셨죠? 칠 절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설명이 조금 빠진 것은 어, 아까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율법을 따라 형제에게서 받아 십일조를 받아 제사를 드리지만 멜기세덱의 높은 자들은 낮은 자에게 축복을 주는 그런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축복은 윗, 위에서 아래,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주는 그런 게 축복이거든요. 하나님이 인간의 선조라 불리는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신 그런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좀 강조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팔 절, 구 절, 십 절은 뭐냐면 어, 성경이 그 멜기세덱은 죽음을 어, 죽지 않고 영원하면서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레위 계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어, 살아있는 영원히 함께하는 그런 제사장이다라는 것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은 율법과 혈통 그리고 전통에 의한 어, 그런 인간관계상의 율법에 의한 제사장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육적인 대제사장이라는 거죠. 근데 멜기세덱은 어떻습니까? 영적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제사를 드리는 그런 대제사장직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어서 누굴 보냈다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에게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제사 직분이 바뀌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인간적인 어떤 우리가 양을 잡고 소를 잡고 해서 제사를 드렸지 않습니까? 모세 율법에 따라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불완전한 제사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를 다 대속하지 못하는 그런 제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짐승의 머리를 안고 내 죄를 전가시켜 가지고 태우는 그런 제사였다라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제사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걸 완전한 제사를 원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제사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게 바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제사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십사 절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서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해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십오 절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같은 내용을 다른 표현으로 해서 어, 얘기하고 있는데, 율법적 레위 지파에 제사장에 속하지 않는 분, 왕의 족보인 유다 지파로를 통해서 나신 오신 분, 통한 분, 모세가 율법을 통해 전한 그 제사장들에 관한 것이 전혀 없는 오직 하나님의 질서에 의해서 멜기세덱과 같은 한 대제사장으로 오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어렵죠? 어려운데 결론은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온전한 제사를 받기 위해서 보내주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않고, 모세의 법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하나님의 능력에 따라 됐다라는 것입니다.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라는 것은 십칠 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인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게 누가 얘기하는 것입니까? 성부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 전에 있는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한다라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제사니까 이건 이제 더 이상 율법이 존, 필요치 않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온 것은 율법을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제사를 만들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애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번에 모든 걸 이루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구 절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한 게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육적 율법의 계명이 아닌 영적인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그리고 영적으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으로서 율법을 폐하고 온전케 할 수 있는 하늘의 더 좋은 소망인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십 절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에 의한 것입니다. 우리와 인간과의 약속을 위해서 무엇을 주, 언약을 주셨습니까? 구약을 주셨고 신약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 약속을 성취하러 오신 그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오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니, 그들은 누굽니까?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입니다. 그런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예수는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다. 주께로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맹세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는 것은 시편 어디에 나오냐? 백십 편 사 절에 나옵니다. 이 같은 말의 내용이 백십 편 사 절에 나옵니다. 이것을 인용한 것이 십칠 절인데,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심으로 부여된 것이며 하나님께서 자신이 맹세하신 약속의 신실성으로 인해서 보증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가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한 언약의 성취가 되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제사장 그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언약의 제사장은 예수 한 분뿐인 반면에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 그 수요가 많았는데, 그 요세푸스에 보면은 그 아론부터 시작해서 제단이, 제사장이 아론부터 시작했지 않습니까? 아론부터 어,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에 이르기까지 몇 명의 어, 팔십삼 명의 대제사장들이 취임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불완전한 것이고 율법적인 제사장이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제사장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하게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하나님이 맹세를 하고 그 일을 감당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분을 통해서만이 나에게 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으로 그 대제사장 직분도 끝나지 않고 영원히 쉽게 얘기해서 임무 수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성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드신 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제사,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정결하고 거룩하다라는, 흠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흠이, 일절의 흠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악도 없고 더러움도 없고 죄인이에서는 떠나 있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늘보다 높은 게 누구십니까? 창조주 아니십니까? 그래서 창조주의 아들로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으로서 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그는 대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 우리가 죄를 질 때마다 어, 양을 끌고 가서 제사를 드리고 절기마다 제사를 드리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제사를 드렸지만 우리의 죄를 없이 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를 제물로 삼으셔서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단번에 드리심으로 이 모든 것을 끝내시고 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를 깨끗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한 율법은 우리 죄를 깨닫게 하고 불완전한 제사를 드렸지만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완전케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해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은 바로 누구냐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이를 성취하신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구원자이시고 우리를 대신해 중보하시는 중보자이심을 강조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대우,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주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우리의 중보자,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만을 따르는 그런 귀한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